소식을 먼저 오늘 이십오 절부터 보셨지만 여기서 주인공은 사실상 어, 야곱이 아니라고 말을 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야곱에게서 연결이 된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야곱이 참, 어, 굉장히 많, 많은 분량을 통해서 음, 어, 창세기 부분에서 할애를 받아서 어, 야곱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어, 야곱과 에서가 쌍둥이로 태어났지만 이, 어, 이삭으로부터 어, 복을 받기 위해서 야곱이 속이죠. 그리고 야곱이 속임, 속인 다음에 그리고 이제 어, 삼촌, 외삼촌 라반 집으로 가면서 거기서 베델을 만나게 됩니다. 예, 베델이라고 하는 곳에서 환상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는 벳엘을 만나게 되고 사닥다리가 놓여져서 거기서 천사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뭐 돌베개 잠을 잤다, 뭐 이게 이제 거기 나오는 사건인데요. 그리고 분명히 너는 야, 아, 베델로 다시 돌아오게 되리라라고 하는 약속을 받게 됩니다. 이제 언약이죠. 근데 그 언약을 받게 되고 나서 또 라반 집에 가서 또 여러 가지 많은 고생을 하고 또 이십 년인가 이십 년을 거기서 이제 보내게 됩니다. 이십 년을 보내고 나서 외삼촌도 그 페이죠. 이제 월급을 이제 한 열 번 정도 이제 번복하면서 어 이제 속게 되는 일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각고의 고생을 많이 하죠. 그러면서 이제 어 자기의 이제 짐을 정리를 해서 자기의 재산을 정리를 해서 그때는 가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본처가 되는 언니, 그러니까 누나, 그러니까 언니와 동생이라고 할 수 있는 레아와 라헬, 그리고 어 빌하와 실바, 이렇게 첩까지 해서 그들이 낳은 자녀들 열한 명. 그리고 나중에서는 이제 죽기 직전에 라헬이 이제 베냐민을 낳아서 총 열두 아들이 되게 되는데, 그렇게 큰 무리를 이루고 또 많은 재산들을 이루어서, 즉 많은 짐승들을 가지고서 아 이제 다시 형 에서를 만나러 가게 되죠. 근데 그 형 에서를 만나러 갈 때 에서가 사백 명의 군사를 이끌고 온다는 소식을 알고 어, 거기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기겁을 하게 됩니다. 그랬는데 이제 반전이 생긴 게 뭐냐면 에서 형이 상당히 환영하고 또 서로 목을 어긋 안으면서 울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에서가 다시 돌아오라고 초청을 하죠. 그리고 내가 같이 가겠다, 같이 도와주겠다, 같이 가서 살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제 그때부터 이제 오늘 여기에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는 이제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데, 그것은 야곱이 거기 이제 오늘 본문 말씀 삼십오 장 보셨지만 그 앞에서부터 어, 같이 가자 이야기를 하니까, 아, 형님 이제 지금 만약에 하루라도 더 가면 우리 지금 짐승들 그다음에 어린 자녀들이 죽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두고 좀 이따 제가 다시 뒤따라 붙겠습니다라고 말을 하죠. 그러자 에서는 그 말을 아주 순진하게 들어서, 아, 그렇게 힘드냐, 그러면 내가 내 사람들을 여기 붙여주겠다. 아닙니다. 그게 무슨, 이미 저는 충분히 은혜를 얻었으니까 그냥 가십시오. 제가 뒤따라 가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데, 거기서부터 사실 야곱은 자기 속이 있었던 것입니다.
아, 그리고 나서 에서가 먼저 넘어가고, 그리고 나서 이제 야곱은 뒤따라갈 생각이 아니라 오늘 본문 말씀 삼십사 장 보셨지만 삼십삼 장 후반부에 있는 것처럼 야곱은 십칠 절에, 삼십삼 장 십칠 절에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가축의 우리를 만들고, 그러니까 이게 잠깐 캠핑하는 캠프 정도가 아니라 아예 거기서 정착을 하려고 했던 목적이 있었던 것입니다. 눈썰미가 좋으니까 딱 봤을 때 여기 있는 것이 낫겠다. 아니면 너무 오랫동안 있다 보니까 이건 뭐 전혀 제 추측이지만, 절대 제 추측이지만 형 에서가 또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다. 뭐 여러 가지 뭐 성경에 나와 있지 않은 내용들이니까 제가 뭐 말씀을 뭐 드릴 수는 없겠지만, 야곱의 종합적 판단은 에서 쪽으로 가는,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여기 숙곳에서 내가 여기서 집도 짓고 가축도 어, 우리를 지어서 여기서 머물게 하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십구 절에 보니까, 삼십삼 장 십구 절에 보니까 그가 장막을 친 밭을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아들들의 손에서 백크시타라고 되어 있습니다. 돈 화폐 단위인 거죠. 그 나라의 화폐 단위인데 정확하게 돈을 주고 땅을 샀다라고 하는 것은 거기 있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거기 있겠다라고 해서 거기 머물게 됩니다. 그런데 참 재미난 게 뭐냐면 거기서 제단까지 쌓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완전히 거기서 정착하고자 하는 마음이 야곱에게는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오늘 삼십사 장 일 절에 벌써 이제 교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본문은 이십오 절부터 봤지만 삼십사 장 일 절을 보면 레나가 야오, 야곱에게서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갑니다. 딸들을 보러 나갔다라고 하는 것은 아, 여기 애들은 얼마나 이쁠까, 여기는 어떻게 하고 다니나 이제 궁금한 거죠. 여기 있다가 다시 갈 것 같으면 그냥 뭐 나랑 관, 관계 없으니까, 근데 여기서 같이 이제 살아야 되고 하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을 보니까 궁금하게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가게 됐고, 그런데 거기서 아 이게 성경에서는 이제 강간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만 뭐 여하튼 방법은 강간이었죠. 그러나 여기서 그 야곱의 딸을 깊이 사랑하는 세, 그 하몰의 아들 그 추장 세, 세겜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하, 그러니까 히위족 속의 하몰 그 아들 세겜도 어, 약간 그 뭔가 직분이 좀 지위가 좀 포지션이 굉장히 높았던 것 같아요. 추장이라고 표현하는 거 보니까. 그래서 그를 보고 끌어들여서 욕보이게 되죠. 그리고 나서 이제 비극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본문까지 이르게 되는 것인데요. 어, 뭐 잠깐 한 말씀 더 이해를 위해서 말씀을 드리면, 어, 자기 여동생 디나가 욕보이고 왔다라고 하는 것을 참지 못합니다. 참지 못해서 특별히 시므온과 레위라고 하는 오빠가 이제 가서 어, 사실은 이제 거짓 전략을 쓰는 것이죠. 어, 할례를 받아라. 할례를 받으면 너희가 우리와 이방처럼 취급 안 하고 우리가 같은 민족이 될 수 있을 거니까 할례를 받으면 우리가 내 동생, 여동생을 줄 수, 줄다, 주겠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위에 보면 이십이 절에 그러나 우리 중에 모든 남자가 그들이 할례를 받음 같이 할례를 받아야 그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여 한민족 되기를 허락할 것이라. 이 세겜도 완전히 이 말을 믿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십삼 절에 세겜도 사실 계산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그들의 가축과 재산과 그들의 모든 짐승이 우리의 소유가 되지 않겠느냐? 다만 그의, 그들의 말대로 하자. 그러면 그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할 것이다. 이제 니께 내 거고 내게 니 거고 막 이제 섞이게 되는 것이죠. 사실 이해타산적인 부분도 있었고요. 그리고 그 민족에게서 어, 자신들의 삶을 어, 영위해 나가려고 하는 야곱의 자녀들이 갖고 있었던 부분들이 그 안에 충분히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할례를 받은 사람들이 나타나니까 남자들이 용신할 수 없게 됩니다. 한 삼 일 정도 되니까 이미 상처가 있고 많이 아픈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더 이상 그 하몰과 세겜은 거기에 대해서 어 뭐랄까 어떤 어 조치를 취할 수가 없는, 그냥 낫기만을 기다릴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럴 때 이제 오늘 본문의 이십오 절부터 시작되는 내용이 이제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제삼 일에 아직 아파할 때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버니 시므온과 레위가 칼을 가지고 가서 또 굉장히 용맹했던 것 같아요. 뭐 두 명이 한 게 아니라 또 이때도 이때도 많은 사람들이 있었으니까 아마 시므온과 레위 이 두 사람이 자기가 이끄는 사람들이 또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데리고 가서 어, 성을 기습을 하여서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싹 다, 아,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 죽이고 거기 있는 남자들을 많이 죽이고 어, 남자를 다 뭐 거의 다 씨가 말릴 정도로 죽이는 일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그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심지어 성읍에 들어가서 노략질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순전한 보복이라고 하기보다는 개인의 어떤 사욕도 들어가 있고 또 앙갚음을 그 이상으로 하게 되는 어떤 보복의 심리가 충분히 아주 다분히 들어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칠 절에는 그것을 노략하였다라고 해놓고 이는 그 노략한 이유는 그들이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다시는 아예 건드리지 못하게 가서 노략을 해서 재물을 뺏고 심지어 이십구 절에 보니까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아내를 사로잡고 집 속의 물건들을 다 노략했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하몰의 아들 세겜이 디나, 즉 야곱의 딸 레위와 시므온의 여동생 디나를 욕보였다는 한 이유만으로 가서 크게 혼을 내준 정도가 아니고 몇 배 이상으로 갚아주고 온 것이고, 노략질하여서 그 집에 속한 모든 물건까지 다 가지고 오게 되고 아내들과 딸들도 다 데리고 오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거의 뭐 그 뭐 굳이 이게 이제 형편적으로 따지고 보면 어 뭐 이걸 저울로 달아서 평가를 할 수 없는 부분이죠. 당사자 입장에선 한 명 욕보여서 아예 수많은 사람, 그 몇십 몇백 배에 해당되는 사람들 다 죽여버리는 이런 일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집안 사람들을 다 노략을 해서 아내와 그 자녀들을 데리고 왔으니 평생 잊지 못할 한 트라우마를 만들어주고 오게 되는 것이죠. 어, 뭐 그럴 만한 능력이 또 레위와 시므온과 그를 따르는 추종 세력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매일 성경에서는 이러한 어, 분할 수 있는, 즉 의분, 즉 아, 정당한 사유를 가지고 부당한 방법으로 앙갚음을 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 말이 맞는 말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나타나는 일이 뭐냐면 어, 야곱의 반응입니다. 야곱이 이제 사실 머릿속에 모든 계산이 다 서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아까 삼십삼 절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이십 년 이상 떨어져 살았던 자기 형 에서를 만나서 죽을 뻔하였다가 오히려 축복을 하고 또 화해를 하고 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형을 따라가지 않고 숙곳에서 만나서 숙곳에서 이제 정착을 하려고 했고 자신의 음, 이미 많은 재산을 지키려고 했던 것이 더 늘리려고 했던 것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성경에 정의 나와 있지 않지만 하여튼 그곳에서 정착하려고 해서 야, 여기면 잘 되겠다라고 했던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어, 여러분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오늘 이십오 절 말씀을 봤지만 사실 그 전에 디나가 큰 어, 화를 입었을 때는 야곱이 잠, 잠잠하다가 오늘 시므온과 레위가 이제 노략을 하고 큰 보복을 저지르고 나서는 삼십 절에 드디어 야곱이 입을 엽니다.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이제 여기서부터 야곱 이야기죠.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했다. 나는 수가 적은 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할 것이다 라고 하는 자기의 계산 속에서 무너져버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분노하기 시작을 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야곱은 정확하게 이 땅에서 살, 숙곳에서 살, 에서 쪽으로 아버지 아브라함 쪽, 그러니까 이삭 쪽으로 그 땅으로 고향 땅으로 갈 생각이 아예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자기가 옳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나와 내 집이 이곳에서 잘 살아야 하고 이곳에서 정착을 해야 하는 것이 맞는데 그렇지 못하니 이것이 어찌 옳을 수 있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자 아들들이 잘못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삼십일 절에 그들이 이르되 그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함이 옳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어, 여러분 이제 두 가지의 옳음이 부더, 부딪힌 거예요. 한 명은 자신의 방식이 옳다라고, 그러니까 둘이죠. 야곱, 그러니까 야곱의 아들인 시몬과 레위는 자신의 방식이 옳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야곱은 자기가 생각하려고 했던 그 계획이 옳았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정확하게 우리에게 보여주는 이야기인데 우리의 방식이 항상 옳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리고 우리의 생각이 항상 옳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쌍방간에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어, 자신의 생각이 옳으면 방법도 옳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둘은 똑같은 거예요. 야곱은 자기의 생각이 옳으니까 정착하는 게 옳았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의 방, 야곱의 방법은 그냥 거기서 집 잘 짓고 동물들 우리 잘 번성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만들고 정착하는 게 옳은 거였어요. 그런데 이 야곱, 야곱의 아들인 시므온과 레위의 방식은 디나를 욕보, 우리 여동생 디나를 욕보였으니까 가서 몇 배로 갚아주는 것이 옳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예 씨를 말리거나 다시는 손을 못 대게끔 내가 좀 아주 단단하게 혼을 내줘야 되겠다. 혼낸 정도가 아니죠. 너무나 크나큰 보복과 처참한 일을 하게 되는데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행동이 옳게 된 것이죠. 이 두 가지 생각은 사실 다른 게 아니라 같은 생각인 것인데 이 같은 생각을 두 가지로 분리하여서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그것이 옳다라고 생각을 하면 자기 행동에도 이것이 부정한 것인지 정당한 것인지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대해서 계속 이유를 찾고 정당하다라고 하는 자기 합리화, 자기 정당화가 들어가기 때문이죠. 어, 여러분, 지금 한국교회가 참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같은 우리 교단이 지금 또 같이 이제 공유하고 있는 바도 있고, 한국교회가 뭐 교단으로부터 공문을 받지 않아도 뉴스만 봐도 교회가 어떻게 처신해야 되는지 분명히 잘 압니다. 일부 자기가 맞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지금 뭐 하나님께서 뭐 누구를 치기 위해서 아니면 어떤 뭐 누구의 멸망을 위해서 뭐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자기가 그걸 옳다라고 생각하니까 얘기를 하는 것이겠죠. 물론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 그렇다 보면 이 방법론인, 방법론적 차원에서 어, 사람들은 어, 가지각각 자기의 정당화 합리성을 위해서 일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옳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전부 다 틀렸다라고 생각을 했죠. 옳지 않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는 그 메시아의 방식은 맞지 않았어요. 그리고 옳다라고 하나님의 뜻이 맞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방법이신 십자가까지 순종하여서 이 땅에 오셔서 병자들을 고치시고 악한 자들을 해방시키시며 정작 당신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찢기시고 죽음까지 맛보시게 되는 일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사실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 즉 우리 개신교, 기독교인들이 따라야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사실 어, 예수님처럼 아픔을 같이 아파하고 그들의 고난에 동참할 수 있는 부분들, 무엇이 그들을 힘들게 할까라고 하는 것들을 끊임없이 어, 생각하는 것이죠.
그런데 세상은 그것을 또 호락호락 놔두질 않습니다. 교회라면 이렇게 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자신들의 올바른 방법을 항상 강요하죠. 교회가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교회가 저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요즘 뭐 댓글만 읽어도 몇 시간이고 다 읽어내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당연히 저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누군가가 우리 주변에 어려움을 당했을 때는 자기의 판단으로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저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는 자기의 생각을 가지고서 이것이 맞다 저것이 맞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 모든 것이 다 맞을 수도 있고 모든 것이 틀릴 수도 있고 일부분 맞을 수도 있고 일부분은 틀릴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야곱도 마찬가지고 시몬과 레위도 마찬가지인데 이걸 왜 그렇게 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근본적으로 야곱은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즉 지역적 회복, 즉 아브라함과 이삭의 땅으로 가서 하나님이 베델로 돌아가라. 이 다음 장에 이제 베델로 가게 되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신 자체를 잃어버, 잊어버렸어요. 물론 어, 사고가 터지고 나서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식으로 야곱은 베델로, 우리가 뭐 여러분 삼십사 장 그 뒷만 보더라도 아시지만 이 큰 일을 깨닫고 삼십오 장에 가서 야곱 이제 삼십오 장 삼 절을 보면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베델로 돌아가라라고 하는 말씀을 이제서야 기억하면서 이제 여기로 가면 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원래 갔으면 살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당하고 나서 이제서야 베델로 가자라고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우리는 행동 방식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많이 다른 방법들과 다른 생각들을 가질 수 있는데 근본적으로 우리에게 있어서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무엇이 맞느냐라고 하는 우리의 말초신경을 자극하거나 내가 자극적인 일들을 결정을 해서 돋보이는 것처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를 생각을 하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합리적으로 생각을 해서 내가 맞다라고 해서 맞는 것이 아니고 내 주변 사람들 좋아해서 맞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말하고 있는 바가 무엇이고 내가 근본적으로 따르려고 행하는 것이 무엇이냐. 너무 돌아갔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주 간단하게 말을 하면 학생은 공부에 대한 분명한 목적과 우리가 경제활동을 하는 사람은 경제활동을 하는 분명한 목적과 교회를 개척한 사람이나 아니면 교회를 세워나가는 입장이나 아니면 공동체를 이끌어, 이끌어가는 사람은 그것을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가에 대한 아주 실질적인 우리 안에 질문이 필요한 것입니다. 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면서 좀 더 편안하고자 하는 것을 목적으로 삼는다면 일단 기본적으로 그것은 정답에서 많이 벗어나 있죠. 예수 믿는 것은 불편한 일이고 예수 믿는 것은 정말 말씀대로 깊은 데로 가야 하는 일들이 아주 숱하게 생겨나는 것입니다. 때에 따라는 자기가 백 퍼센트 맞아도 때에 따라는 맞다라고 표현하지 못하고 오히려 잘못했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사람.
뭐 도덕적 완성도를 올리려고 하는 것, 뭐 그것을 말하고, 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오른쪽 뺨을 맞으면 왼쪽 뺨을 맞겠다라고 하는 심정으로 어떻게든지 해보려고 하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발생을 하게 되는 것이죠. 어, 개인적으로 고민하고 있는 바는 신천지가 요즘 많이 뭐 솔직한 표현으로 욕을 많이 먹고 있습니다. 뭐 신천지 해산청원 제가 뭐 몇십만, 칠십만인가 지금 넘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사람들은 이제 분노를 가지면 그렇게 이제 해산청원이라 이런 것들을 많이 하게 되죠. 그러면서 개인적으로 고민하는 것은 안 믿는 사람들이나 주변 사람들 중에 좀 교회에 대해서 무지한 사람은 신천지나 교회나 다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 댓글을 이렇게 인터넷에서 보면 신천지나 교회나 다 똑같다, 뭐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날이 가고 시간이 갈수록 사실 어, 믿음에 대해서 멀어지게 하는 것들이 주변에서 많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다시 이 시점에서 우리의 분명한 어, 것을 음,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게 뭐냐면, 내가 있는 곳은 아브라함과 이삭의 약속의 땅인 베델을 거쳐서 가려고 하는 지금 상황인지, 아니면 여기가 좋사오니 하면서 이곳을 지금 내가 숙곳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인지. 여러분, 이것이 우리 가운데 분명한 어, 결정이 필요하다라는 분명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리스도도 이 땅의 목적이 아니어서 이 땅에서 기꺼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셔서 십자가까지 그 십자가에 분명한 목적을 두고 행하셨는데, 우리는 지금 분명한 목적이 어딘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옳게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하는 게 무엇일까요? 예배 열심히 잘 드리고, 뭐 헌금생활 열심히 하고, 어, 또 뭐 공동체나 이런 기타 우리 모임에서 그래도 싫은 소리 듣지 않고 좀 괜찮다라는 소리를 듣는 정도? 예. 아니면 내가 절대자의 어떤, 어떤 힘을 좀 의지해서 기도하면 좀 편해지니까 뭐 여러 가지로 우린 접근해 볼 수가 있기는 한데요. 과연 나는 지금 내가 여기서 행하는 것이 옳은가? 레위와 시므온, 시므온과 레위는 자기의 방식대로 행동을 취하는 것이 옳다라고 생각을 해서 무자비한 일까지 해놓고 그것이 틀렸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아버지에 대한 불만을 이야기를 하죠. 야곱은 이곳에서 자기가 머물려고 했던 바가 있었는데 그럼 과연 이것이 맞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바는 숙곳에서 머물려고 하느냐, 아니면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땅인 베델을 거쳐 약속의 땅에서 머물 것이냐에 대한 질문을 우리 가운데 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옳으냐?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옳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옳습니까? 그리고 내가 목적하는 바는 옳습니까? 아주 원색적인 질문을 다시 우리 스스로에게 던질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를 왜 믿습니까? 그리고 왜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왜 기도를 하십니까? 왜 내가 예수를 믿어야만 하고 신앙을 지켜야 된다라고만 생각을, 지켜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것은 최종적 분명한 목적이 우리에게 있어서 이 땅에서의 만족이 아닌 그리스도 앞에 설 때 하나님의 참 백, 참된 백성으로 서 있기 위함인 줄로 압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주는 바 다시 한번 우리가 묵상하면서 지금 어, 어떻게 보면 참 신앙생활 하는 자체가 너무나도 어렵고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어떻게 지켜나가야 할지를 더 고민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긍정적 어, 어떤 우리 환경을 만들어 주심이 있는 줄로 압니다. 참된 신앙이 무엇인지, 내가 또 더 이럴 때 지금 나라의 상황 속에서 아니면 이 교회의 저 원래 교회는 늘 힘들어 왔어요. 그리고 교회는 한 번도 이 땅에서 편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굉장히 체감적으로 힘든 상황이기도 하죠. 그럴 때 우리가 더 노골적으로 내가 예수님 앞에 더 신실하게 나가야 되고 더 잘 믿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앞에 다 돌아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 땅의 것에서 모든 것을 보상받는 체계가 아니고 하나님이 훗날 우리 가운데 오셔서 물으실 때에 우리가 이 땅에서 얼만큼 하나님의 것을 찾으며 내가 한 발 한 발 내딛어 살았느냐라고 하는 숙곳에서의 완성도를 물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까지 돌아가기까지의 우리의 모든 전 삶의 과정들이 무엇이었는지를 하나님은 그것을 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땅이 악합니다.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이 아니라 악한 세상 가운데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음으로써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나의 모든 삶의 근본적 복이 되심을 알고 하나님 내가 머무는 곳을 빛나게 하시고 내가 머무는 곳에서 넘치는 은혜를 받는 그 정도가 아니라 주님이 나의 복이시고 내가 어디로 가기 때 어디로 가든지 주님이 제게 넘치는 복이 되십니다. 그 주님 안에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방향을 하나님께로 맞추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 주시고 저희들 가운데 또 이렇게 온라인이지만 우리 예배를 통해서 말씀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멀리 떠나고 그 목표를 잃어버리면 내가 하는 것이 다 맞는 것 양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내 생각이 다 맞는 것인 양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곳에서 모든 것을 다 누리고 이곳에서 온전케 되리라고 생각했던 야곱의 생각과는 달리 마지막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주님이 나의 목적이시고 하나님이 나의 목적이십니다 라고 말하며 이 땅에서의 모든 과정 속에 주님의 영광 나타날 수 있고 주님의 삶을 이 땅 속에서 또한 실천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오늘 수요일인데 많은 교회들이 온라인이든 각자 가정에서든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복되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미 받은 복을 누리는 것을 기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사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나의 삶의 바람에 나의 삶의 무언가를 이루기 위하여 거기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더 닮아가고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오늘도 한번 결단할 수 있는 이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고 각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계속해서 여러분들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지금 이 시간 또 많은 교회들이 같이 기도할 텐데 여러분들도 같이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방송은 여기까지 끊고요. 어, 개인적으로 뭐 조금이라도 몇 분이라도 어, 시간 되시는 분들은 더 오래 하시면 좋겠지만 계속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개인적으로 마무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예배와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